제102회 전국체육대회가 7일간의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14일 구미시민운동장에서 열린 폐막식에는 코로나로 인해 내빈, 선수 임원 등 250여 명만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폐회식 공식 행사가 끝나고 지역 인디밴드의 축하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양성평등 체전을 위해 혼성으로 구성된 기수단과 피켓 요원에 의해 태극기, 대한체육회기, 대회기와 17개 시도 피켓이 입장한 후 조용만 대한체육회 사무총장의 성적 발표가 진행됐습니다. 19세 이하 선수단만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이번 대회 시상식에는 종합시상을 제외한 모범선수단상, 최우수 선수단상 특별상, 공로패만 시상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이번 대회에서 가장 모범적인 모습을 보인 경상남도체육회 선수단에게 모범선수단상을 수여했습니다. 또 양종구 한국체육기자연맹회장이 수여한 최우수 선수상에는 수영에서 5관왕을 차지한 황선우 선수가 선정됐습니다. 또한 이기흥 대한체육회장은 이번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기여한 이철우 경북도지사, 고우현 경상북도의회 의장, 임종식 경북교육감, 김하영 경북체육회장에게 공로패를 전달했습니다. 이 회장은 폐회사를 통해 코로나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최선을 다해준 선수와 임원 및 주 개최도시 장세용 구미시장을 비롯한 구미시민에게 감사 인사를 전한다고 밝혔습니다. 차기 개최지인 울산으로 대회기를 전달하는 자리에는 예전과 다르게 5명의 관계자가 한자리에 올랐습니다. 경북 울산 양시도 자치단체장과 함께 대회기 전달 자리에 오른 양시도의 체육회장들은 102회 대회의 아쉬움을 뒤로하고 103회 대회에 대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대회기를 힘차게 흔들었습니다. 이철우 경상북도지사는 환송사에서 경기의 승패를 떠나 코로나를 이겨내고 이 대회에 참석한 모든 선수가 챔피언이라며 역사는 오늘 이 자리를 대한스포츠의 새로운 발걸음이 시작된 곳으로 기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